어떤 플라스틱 창을 기존의 유리창을 대신에 기존의 유리창에다가 깨지기 쉽잖아요. 보석상 같은 깨고 들어가요. 그러니까 앞에다 플라스틱 창을 덧붙여 놓는 거예요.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안팎으로 할 수 있고요. 깨지기가 않지 그렇게 해서 가정용이나 회사용, 기업용으로도 쓸 수 있는데요. 뭐 단열도 되고. 그래서 플라스틱 단독으로 안에는 유리창이고 겉에는 플라스틱창이고, 안에는 아크릴창이 되고 겉에는 플라스틱창이 될 수도 있어요. 플라스틱창 방탄필름, 플라스틱 방탄, 플라스틱 방탄 이러면 방탄 소재를 분해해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여기에다가 기존의 유리창에다가 얇게 또 플라스틱을 갖다가 투명 플라스틱을 도포하는 식으로 들어가 가지고 특히 그 어떤 스크래치가 안 나게 하거나 좀 표면을 강화시킬 수 있고요. 아크릴에도 동일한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. 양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게 그 다음에 어떤 플라스틱 창을 이렇게 쓸 때 여러 겹으로 얇게 여러 겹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쓰고요. 이렇게 빛의 굴절률이 틀려집니다.